어우, 아파.
야, 이거 봐봐. 주문은 일주일 전에 했는데 어제야 도착했더라고. 이젠 나도 어깨 좀 펴고 살아야겠다.
야, 진우, 너 이거 상자가 안 뜯어보고 여기까지 왔냐? 학교? 야, 대단하다, 진우. 진우. 어우.
놀려라. 많이 놀리고 난 무지 아주 굉장히 뿌듯하고 든든해. 부러우면 부럽다고 하면 될 것이지. 다 커가지고 놀리고 있냐? 유치하게.
아니, 놀리는 게 아니고 안타까워서 그렇다, 안타까워서. 그래서 이 상자 안에는 뭐가 그래 대단한 게 들어있으신데요?
닌텐도 스위치라고 알려나?
닌텐도 스위치? 네가 그걸 샀다고? 여기 안에 있는 게?
하루 용돈 5,000원. 그걸 꼬박꼬박 일주일이면 25,000원. 한 달이면 10만원. 그렇게 4개월 동안 모아서 피자빵도 안 사먹고 모아서 닌텐도 스위치님이 내 품 안에 들어왔었다 이거지.
피자빵도 안 먹고? 아, 난 그때까지 뭘 한 거지? 자괴감이 든다. 아, 일단 빨리 열어봐. 닌텐도 스위치님을 좀 영접하게. 유튜브에서 뭐 봤단 말이야.
그렇게 할 거야. 조심스럽게 테이프를 떼어내고 너한테 먼저 보여주려고 했어, 나도. 근데 아까는 그렇게 놀려대더니 이제 막 궁금하신가 봐? 부럽지 수아. 부럽겠다 수아. 역시 수아.
아, 부러워. 빨리빨리. 오, 오. 야, 멋있다. 되게 멋있다.
야, 이거 봐봐. 얼마나 귀한 물건이면 상자 속에 또 한 번 포장하는 전송해서 보였겠니?
어제 우리 아빠가 족발을 사왔는데 이런 비닐봉지에 다 걸려있어.
억울한다. 안 빌려준다?
아, 하지마. 오늘 내 눈앞에 있는 이 비닐봉지는 왜 이렇게 고급스럽까? <laughs> 아, 오, 빨리 빨리 빨리. 오호. 닌텐도 스위트 샹? 야, 진호야. 닌텐도 스위치 들어있다며? 얘 양갱인데? 얘 양갱인데?
상자 속에 이게 양갱이라니. 뭔가 잘못됐어. 엄마한테 전화해야겠어. 엄마! 내가 엄마한테 돈 주고 사달라 했던 거 같다며? 아, 나중에 모아서 준다고? 아니 왜? 어차피 엄마가 준 거라고? 양갱이나 먹으라고? 양갱이 뭔데? 우리 이런 건 안 먹어. 엄마? 엄마?
야, 진호야. 너도 다 먹어봐. 진짜 맛있어, 진짜.
아!
나 먹지?